지금은 이제 와서는 이 아트팀 미친놈들 또 한 건 해냈구나 이런 식으로 넘어가지만, 옛날에는 트리컬에서 진짜 사도가 너무 음란하게 생겼다는 이유로 불탔던 적이 있다는 거 아시나요? 과거의 트리컬은 진짜 약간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귀여운 볼따구 게임을 모티브로 내세웠단 말이야. 귀여운 디자인들이 좀 주를 이뤘었어.
예의 바른 저도 화가 나요.
그래서 저도 제 일반인 친구한테 트리컬을 영업을 했었거든요. 아, 옛날에 트리컬이란 건 트리컬 리바이브를 말하는 거긴 합니다. 서비스 종료된 그 트리컬을 말하는 건 아니긴 함. 저도 제 친구한테 그렇게 영업을 하고 귀여운 볼따구들 땡기는 게임으로 저도 지하철 같은 데 타가지고 트리컬은 좀 당당하게 게임을 했었거든요. 솔직히 그 블루아카이브는 지하철에서 당당하게 못할 것 같은 느낌의 스킨들이 좀 있었어. 근데 트리컬은 지하철에서도 당당하게 할 수 있는 게임이었단 말이야. 그러다가 이제 논란이 터진 게 이 녀석이죠. 셀리네. 셀리네가 트리컬에서 최초로 속옷이 보이는 기믹을 가져와서 보여요?
약오른다고 이러는 건 룰 위반이야.
볼따구 땡겼을 때 순간적으로 옷이 투명해지는 거? 쭈악.
약오른다고 이러는 건 룰 위반이야.
얘가 트리컬 최초의 속옷 artwork를 들고 왔고, 그리고 이 녀석이 볼따구가 조금해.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볼이 작단 말이야. 볼이 작고 가슴이 크다. 이게 왜 트리컬 캐릭터냐? 트리컬 캐릭터는 볼따구가 커다래야지 왜 가슴이 커다라냐? 이렇게 논란이 돼가지고 진지하게 트리컬이 불탔었어. 진지하게 이것 때문에 게임을 접는 사람이 있었어. 실제로 제가 아까 전에 제 일반인 친구를 영업했다고 했잖아요. 근데 걔가 이때 접었어. 지하철에서 하기 힘든 게임이 되어버리고 말았지, 트리컬이. 이때부터 약간 본격적으로 좀 트리컬 리바이브의 욕망이 표출되기 시작했죠, 아트팀에. 원래 옛날 근본 트리컬에는 그나마 sexuality 어필이라고 할 만한 캐릭터가 이 셰이디 한 명밖에 없었거든. 근데 속옷 스킨에 껌볼 셀리네가 출시된 이후로 본격적인 천박 아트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죠. 내 생각에는 이 트리컬의 천박 아트가 크게 두 갈래로 나뉘었다고 생각하거든요.
또 오셨나요? 역시 황금의 무게만큼이나 특.
바니걸 시온, 리뉴와 대마인 루포, 이렇게 세 명으로 대표되는 하이레그파랑 동탄 힐데, 란, 조안으로 대표되는 빵파, 이렇게 빵파 vs 하이레그파 두 개로 나뉘었었는데, 최근 들어서 여기에 한번 그 정형화된 천박 스킨에 신기원을 열겠다 하고 나온 게 유혹의 용족 비비였죠. 오랜만에 다시금 등장한 트리컬의 속옷 스킨 보이시나요? 여기서 잘 생각해야 되는 게, 그림자가 생기려면 옷이 접혀 있어야 돼. 근데 옷이 보면 쫙 펴져 있는데도 여기에 이렇게 그림자가 생겼다? 그럼 이건 그림자가 아닐 수도 있어. 이게 그림자가 아니라면은 유혹의 용족이라는 이름과 합쳐보면은 어쩌면 트리컬의 신기원, 상시 비쳐 보이는 속옷 스킨이 나왔는데 여기서 이번에 또 한 번 트리컬 천박 artwork의 신기원을 열었죠. 알몸 에이프런 린, 그리고 혼돈 림, 트리컬 최초의 엉골 스킨. 이 artwork에 담긴 예술을 이해할 수 있으신가요? 방향성이 이렇게 바뀌고 나서 artwork를 rework 받은 사도들도 있었어. 프리클 같은 경우도 가슴이랑 골반이 더 커졌어요. 원래 이 정도로 크진 않았음. 근데 트리컬 아트팀에서 프리클의 골반과 가슴을 상향시켜줬어. 하지만 그 와중에 유일하게 가슴을 너프먹은 사도도 있어요. 애슈르는 art rework를 받으면서 가슴이 완전히 사라지는 패치를 받았습니다.
살기 힘들어요.
옛날엔 이 정도로 평평하진 않았어요. 옛날엔 그냥 평평한 정도였는데 이젠 그냥 가슴이 사라져버리고 말았죠.
아프잖아요.